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가 3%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 고가로는 사실 15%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벤트 당일이 되었는데 별다른 소식 없이 5시간 만에 회담이 끝났다. 3국의 3자 회담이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아이고 주가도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이야기를 말씀드려 보자면 일단 이번에 미국과 러시아, 우크라 이 3자 종전 회담이 종료가 되었는데 5시간 만에 끝났다라고 하죠. 매우 빠르게. 그리고 별 얘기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결국에는 현지 시간으로 5일 재개된다라고 하죠. 이거는 이제 우리 자고 일어나면 이슈가 이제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딱 자고 일어났는데 종전입니다 라고 만약에 해버리면 그대로 상한가 가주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자고 일어났는데 별로라고 하면요, 그럼 이거 지금 도박을 하라는 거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차분하게 분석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5천만 주입니다. 그런데 이 5천만 주 중에서 유통되는 비율이 이제 57%라서 60%라고 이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3천만 주가 이제 실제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오늘 하루만 2,100만 주, 엊그제 이제 1,900만 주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의 한 4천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이틀 동안, 이 거래일 동안 윗꼬리 만들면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이제 분봉 차트를 켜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요. 자, 분봉 차트 상에서 종가 형성할 때 요만큼, 그리고 오늘자도 종가 형성할 때 요만큼, 그러면은 주가를 들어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내리고 여기에서 돈이 들어갔다. 그리고 특히 올리는 구간에서 돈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갔다라는 이 비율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아직까지 이탈했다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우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까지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만들어지는 윗꼬리들이 결국에 앞구간의 차익 실현 물량 받고 투매 물량 받으려는 경향성이 좀 더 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에스와이스틸텍이 본업을 통해서 어차피 실적도 잘 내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 3자 회담에 대한 부분들이 안 좋게 돌아간다라고 하더라도 안전마진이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이게 잘 되게 된다면 이 실적을 바탕으로 적절한 가격 그 위에까지 세력들이 오버슈팅을 좀 시키려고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생각할 때 실적 바탕으로 한 적정 가격 계산을 먼저 해놓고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야 사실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대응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에스와이스틸텍 한번 검색을 해보시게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이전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서 에스와이스틸텍은 좀 매수를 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한 달 전에 이제 여러분들께 몇 주 내로 급등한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결국에 이 지금 급등 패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적절한 가격과 안전마진이 얼마에 좀 형성되어 있느냐, 이거를 좀 확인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조정세가 상승이 끝나고 조정세가 시작되는 구간에선 포트폴리오 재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 보유한 종목들이 괜찮은 상태인가를 반드시 파악할 수 있어야 생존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도록 하면은 파란 구름 끝에서 돌파했으니까 당연히 급등 나오죠. 누를 때 여기 이탈 안 하면 스윙 모멘텀이 저는 지속적으로 존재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상당히 유효하게 사용하셔야 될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전달을 드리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주식 초보자라서 대응 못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위해서 예시를 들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특별하게 한 번만 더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010-5741-1740번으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URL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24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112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SDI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2차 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SDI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2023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3년도 3월 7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2023년도 3월 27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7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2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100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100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99점, 98점, 95점, 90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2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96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4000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AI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URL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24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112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PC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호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